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레이저 포인트 그거 좀 준비해 주세요. 네.
금융감독원장님, 이번 동양 사태는 충분히 예견되었던 것이고 또 막을 수 있는 인재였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예견은 됐었다고, 일부 됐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래서 막으려면 오래전에 한 2006, 7년대 예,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대기업 집단이 지금 금융계열사를, 이제 대기업 집단이 63개가 있는데요. 그 금융계열사를 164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대부업체는 현재 163개, 대출금이 약 7조 정도가 되는데요. 이번에 동양 사태가 앞으로도 재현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동양과 같은 금융계열사에 문제가 있는 곳이 지금 얼마나 있습니까? 파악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동양의 문제점은 이 CP하고 회사채를 그 계열 증권사를 통해서 동원한 건데요. 제가 보니까 지금 한 4개 정도가 이제 그런 계열사 있는데 금액 자체는 별로 크지가 않았습니다.
4개. 그 이름을 지금 밝히기는 어렵고요.
네.
그 조사를 하고 있습니까?
자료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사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주채무 계열에서 이제 제외된 거죠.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이 이제 결국 은행권의 부채를, 신용 공여를 줄이면서 CP나 회사채로 이걸 대체한 거죠. 예, 그렇게 함으로써 은행권이 공동 관리를 할 수 있는 대상에서 제외된 것이죠.
네.
거기서부터 문제가 파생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야수를, 호랑이 같은 야수를 잡아서 우리에 가둬야 되는데 이것을 동네에다 풀어준 격이 됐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죠? 거기에 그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약을 줘야 되는데 병을 준 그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심각성을 다 알고 계셨죠?
네, 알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금융위원회에 개정을 건의했던 거죠.
예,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자료를 왜 안 주는지 잘 납득할 수가 없고요.
네.
또 이런 그 사태를 지금 그 보고하신 내용을 보면은 계속 추적하고 또 그 조사하고 경고하고 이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자료를 보면은 제일 놀라운 것은 동양이 규제를 피하면서 매일 수차례에 걸쳐, 매일입니다, 매일. 수백억씩 CP를 발행했죠. 이것을 지금 계속 보아왔던 거 아닙니까? 금융감독원이? 그렇지 않습니까? 8월, 9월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하루에 발행 건수가 1일부터 14일까지는 18건, 19일은 5건, 20일은 3건, 저 표가 나와 있습니다만은 계속해서 8월, 9월 사이에 발행 건수가 18 CP 49억 원 이하로 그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49억 원을 한 거죠. 50명 미만으로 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그런 편법이 진행되고 171건이 8월, 9월 사이에 CP가 발행됐다 이겁니다. 어마어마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금감원이 이걸 파악을 못했다는 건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8월, 9월 두 달 사이에만 5천억이 발행이 됐어요. 이걸 금감원이 파악을 하지 않고 이것을 방치했다면 금감원의 존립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동양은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쪼개기 수법을 이용해가지고 매일 수차례에 걸쳐서 수백억씩 CP를 발행했고 법정관리 신청 3일 전에는 13번에 걸쳐서 313억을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몰랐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몰랐습니까? 동양이 금융당국의 규제를 우롱하면서 이렇게 한 번에 50억 가까운 49억, 50억 하면 이제 보고가 돼야 되니까 49억씩 해가지고 하루에도 수차례씩 연일 몇 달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감원을 그걸 몰랐다고 눈 감아줬고요. 그러면 이 동양그룹이 금감원을 갖고 노는 거 아닙니까? 우롱한 거 아닙니까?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우선 다시 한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다만 그 당시에 이 법령상이 금지되어 있지 않은 투기등급 CP나 회사채 발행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저희가 이 감독원의 업무 가지고서 막는 데는 한계가 있음을 말씀드리면 양해 바랍니다.
여기 보고된 걸 보면은 2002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그 동양 사태가 심각하게 진행돼서 금감원은 동양과 MOU를 체결하고 문제를 지적하고 계속 그 규정을 개정하고 주채무계열 이 문제의 심각성을 금감위에 보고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CP가 하루에 50억씩 수차례에 걸쳐서 두 달 계속 그리고 몇 년에 걸쳐서 진행되고 있는데 금감원이 이거에 대해서 몰랐다?
이게 문제는 인지를 하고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 방법에 있어서 CP 발행 자체를 갖다가 자본시장법에서 허용됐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갖다가 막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걸 제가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알고 있었는데 그러면 뭐하러 동양을 만나서 조정을 하고 동양증권 사장을 만나고 회장을 만나고 이런 일을 했습니까? 규제할 방법도 없고 그건 법적으로 합법적인데 이런 사태가 불을 보듯이 지금 밀려오고 있는데 그 말씀이 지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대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